마태복음 2장 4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 구절은 헤롯 왕의 반응이 단순한 놀람이나 두려움을 넘어서 어떤 의도와 움직임으로 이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헤롯은 동방 박사들에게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자 바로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내어 그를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헤롯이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날 것인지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헤롯도 메시아의 약속을 알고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의 오래된 예언이 현실이 될 가능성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메시아의 탄생을 기쁜 소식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권력을 위협하는 뉴스로 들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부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메시아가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순수한 경배의 마음으로 찾아온 동방 박사들. 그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자신들의 삶을 비추는 빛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메시아의 탄생을 듣고 그 빛을 두려워하며 움직이는 헤롯. 그에게 예수의 탄생은 자신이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날지를 성경적으로 정확히 알고 있었지만 그 소식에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메시아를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사람들이 정작 메시아를 맞이할 열망이 없었습니다. 지식은 있었지만 기대와 갈망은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의 임재는 내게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가? 혹시 나는 헤롯처럼 변화가 두려워 예수님을 멀리하고 있는가? 혹은 제사장들처럼 지식은 있지만 마음의 갈망이 사라져 있는가? 아니면 동방 박사들처럼 빛을 보면 기꺼이 걸음을 옮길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나님이 내 삶에 임하실 때 우리는 반드시 반응하게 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의 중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흔들기도 하지만 그 흔들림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왕 앞에 무릎 꿇도록 이끄는 은혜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깊이 비추는 거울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무관심보다 갈망으로, 머리의 지식보다 마음의 경배로 반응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